바윗돌 깨트려 돌덩이, 돌덩이 깨트려 돌맹이, 돌맹이 깨트려 자갈돌, 자갈돌 깨트려 모래알, 라라라라라라라라. 애들은 못하는 마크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향입니다. 네, 맞아요. 네, 저는 지금 동요를 마크로 구현했는데 정작 그 동요를 부를 만한 애들이 마크를 못하게 생겼습니다. 참 아쉬워요. 그래서 자, 네, 되게 허탈하고, 사실 제가 이거를 원래 만든 게 그 작년 5월 5일이거든요. 그게 또 청와대가 어린이날 기념으로 어린이들에게 청와대 맵을 배포했던 날이에요. 근데 이놈의 그 부서가 마크를 성인 게임으로 만들어서, 예, 진짜 아쉽습니다. 이걸 어떻게, 이거 설명, 이걸 어떻게 넘어갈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제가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방식은 간단합니다. 바로 이렇게 돌 전단기 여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돌을 넣으면은 이렇게 조약돌로 깨뜨릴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깨뜨리고 조약돌을 가져와서 이거를 자갈로 바꿀게요. 자갈로 가면은 이 모양들이 더 작아졌죠. 그리고 이 자갈을 더 잘게 쪼개가지고 일단 거친 흙으로 만들겠습니다. 자, 거친 흙 이제 색깔도 바뀌었고 많이 많이 크기들이 작아졌죠. 나달들의 크기가. 그리고 이 거친 흙을 또 갈아가지고 흙이 되고요. 그리고 이 흙도 갈아서 모래가 됩니다. 그 동요하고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어요. 자, 이 데이터팩으로는 이런 것도 가능한데요. 아까 전에는 이 돌 절단기에 이 UI 이걸만 이용해서 사용했지만 이번에는 이것도 가능합니다. 지금 여기에 돌 생성기가 있죠. 이 돌을 이렇게 피스톤이 계속 푸시해주면서 돌이 됐다가 이 돌 절단기 위에 올라가니까 이게 조약돌로 바뀌는데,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여기 이 밑에 아이템 액자, 발광 아이템 액자도 가능해요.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조약돌을 넣어두면 이런 식으로 갈리고, 피스톤 이걸 갈아가지고 이걸 또 푸시하면은 이게 거쳐서 여기 또 보시면 이번엔 자갈 이걸로 바뀌는데 이것들이 움직여서 바로 거친 흙, 그리고 흙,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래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조약돌 생성기만 이용해서도 이 데이터팩으로는 모래까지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TNT 만들 때도 무한적으로 찍어낼 수가 있죠. 지금까지는 제가 이렇게 그냥 돌로만 했던 걸 보여줬지만 이건 사실 이것도 가능합니다. 흑암으로도 이렇게 자갈을 만들 수가 있고요. 조약돌을 못 만들어요. 이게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. 그래서 조약돌로 이렇게 쪼갤 수가 있고 자갈로 이렇게 해서 다시 뭐 흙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, 그리고 심층암도 이런 식으로 심층암 조약돌로 만들 수가 있어요. 이걸 만든 이유는 이 섬손이 없으면은 이렇게 바뀌잖아요. 그래서 그냥 섬손만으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. 그래서 심층 조약돌, 그 다음에 이 조약돌을 다시 자갈로 바꿀 수 있고, 그리고 다른 것도 바꿀 수 있죠. 일단 자갈로 바꾼 다음에 똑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거친 흙, 흙, 그리고 모래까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돌절단기가 버프가 됐는데 조업대가 버프될 필요는 있겠죠. 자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 계단들. 지금 6개의 돌이, 4개의, 원래 4개의 돌 계단이 됐었는데, 이걸 다 버프시켰어요. 수학적으로도 크기가 맞잖아요. 그래서 다 8개로 다 바꿔놨고요. 다 나무 계단 이런 것까지 다 합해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8개로 다 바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제가 만든 Stone Breakdown, 한국 동요를 마크로 구현한 돌 쪼개기 이름의 데이터팩인데요. 자, 마치기에 앞서서 그 부서한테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제발 시대를 좀 읽어주세요. 네, 셧다운제 11년 전에 만들 때도 되게 말이 많았지만 이제는 언택트입니다. 네, 청와대도 언택트를 맞춰서 어린이들에게 청와대 마크 맵을 배포했었는데 정말 이제는 그만 좀 게임을 나쁘게 보고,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제발 이 악법을 좀 없애주세요. 이 악법도 수명권이 아니라 영면의 권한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사라지세요. 제발.